안녕하세요. 지금은 청하농원 사과와 사과즙 할 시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신나는 농부입니다. 네, 저 요즘에 저온저장고에서 날마다 사과즙을 포장하고 있어요. 사과즙을 이렇게 100개들이 한 상자에 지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봐주시고 주문을 해주셔서 지금 날마다 저온저장고에서 이렇게, 네, 이렇게 둘게요. 네. 잘 안 보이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예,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과즙이, 이거 숫자를 세야 되는데? <laughs> 숫자를 세야 돼서, 이거를 어떡하나? 그래도 한번 얘기하면서 숫자가 세워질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줄에 20개. 오케이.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반대로 또 놔야겠죠. 저희 사과즙은 보통 다른 분들이 드셨던 분들이 참 많이 계시기는 계실 거예요. 사과즙이 한둘이 아니고 굉장히, 아이고, 아이고. 전국에 사과 농가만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사과즙이 여러분들께 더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는 잘 익은 사과를 <laughs> 제때 수확을 해서 이렇게 착즙을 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과즙을 생과를 착즙했어요. 이게 이제 끓여서 짜는 게 아니라, 끓여서 고아서 짠 착즙이 아니라 이게 생과 상태로 저희가 실제 가공시설은 저희가 없습니다. OEM으로 착즙을 해가지고 오는데요. 이게 저희가 농사지은 사과를 가지고 가면 그곳에서 생과 착즙을 해주고 이 포장 형태를 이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맡겼기 때문에 저희 포장지에 맞추어서 포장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은 그 임가공비를 받으시는 거죠. 근데 이 비용도 만만치가 않기는 해요. <laughs> 양이 많다 보니까. 이제 한 번에 저희가 이제 사과가 계속 나오는 게 아니어서 사과 수확할 때 그때 맞추어서 착즙을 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어우, 손 시려. 이렇게 착즙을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겨울에 착즙을 해놓으면 지금 요것도 보면 네, 2023년 12월 6일까지가 소비기한입니다. 네.
이게 이제 착즙을 해놓으면 저온 저장고에 보관을 해놓고 이렇게 1년 내내 판매를 하거든요. 거의 햇사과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가 계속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가면 이제 추석 선물용으로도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그렇게도 보내기도 하고, 이거는 저희 지금 2월 한 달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100봉 구입하시면 6만원씩 드리고 있어요. 어이, 여기 테이프가 <laughs> 네. 저희 원래 가격이 조금 더 있었어요. 근데 지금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설 지나고 조금 어떤 뭐랄까, 설에 좀 기름진 음식들 많이 드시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설 때 아마 과일이 아마 지금도 많이 있을 수도 있고 <laughs> 다 드셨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제 얘기하다가 이거를 지금 몇 개를 했는지 모르겠네. 둘, 셋, 넷. 다 했습니다. 아유, 100개 들어갔네요. 100개. <laughs> 이게 숫자가, 이 숫자 세는 게 이게 이렇게, 네, 아이고, 이거 잠깐만요. <laughs> 이게 숫자가, 네. <laughs> 이 숫자 세는 게 이게 조금 신경을 조금 잘 써야지 되는 부분이긴 하더라고요. 저희가 사과즙은 요렇게 spout pouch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요. 네, 지금 저는 저온 저장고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코도 훌쩍거리고 <laughs> 입김도 나오고 손도 시렵고 하지만, 네, 이 사과즙을 한번 착즙해 놓고 이렇게 저온에서 계속 보관이 되어야 신선하게 보관이 되고 저장이 돼서요. 계속 이렇게 저온 저장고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과즙은 많은 분들이 다 그러시긴 하겠지만 좋은 사과로 착즙을 하죠. 근데 이제 상품성이 아주 좋은 사과로 짜기는 좀 어려워요, 솔직히. <laughs> 네, 그렇지만 좀 늦게 수확한 사과들은 저희가 이제 1차, 2차 이렇게 3차 나눠서 수확을 하는데 1, 2차에서 거의 상품으로 많이 나가고요. 그 나머지 이제 마지막에 있던 것들은 정말 맛이 깊고 맛있어요. 근데 아삭함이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 착즙하고 또 청치 같은 거 나오면 그런 걸로 또 착즙을 합니다. 근데 당도는 좋아요. 걔네들이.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이렇게 착즙을 해서 놓고 드시면 당도가 더 올라가고 더 맛있어지거든요. 그래서 사과즙을 꾸준히 드시면 피부에 어떤 그런 노폐물들을 <laughs> 이거 사과즙 드시면 화장실 자주 가시잖아요. 배변에 그렇게 효과가 좋고요. 네, 이렇게 소화효소가 좀 이렇게 도움이 돼서 변비에도 좀 도움을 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름다운 미인들은, 피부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과를 많이 드시잖아요. 사과즙 형태로 요즘에는 또 드시는 게 또 트렌드? <laughs> 네, 사과 하나씩 깎아 드시고 이렇게 드시기가 되게 번거롭고 좀 시간을 많이 또 요즘에는 시간과의 싸움이고 시간이 돈이고 그렇죠. 바쁘신 분들이 사과즙 형태로 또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좋은 사과, 맛있는 사과로 착즙을 해서 짜면 이런 맛이다. <laughs> 네, 이런 맛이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사과즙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국에 정말 많은 사과 농가와 사과즙이 있겠지만 저희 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많죠. 한 번 드시게 되면 한 번만 드시는 분은 안 계시다는 거. <laughs> 네. <laughs> 네, 한번 드셔보세요. 궁금하시면 지나는 길에 한번 들려주시면 맛보기 언제든 가능합니다. 네. 네, <laughs> 사과즙 드시고 싶으실 땐 정말 100% 통사과 원액을 담은 청하농원 신나는 농부에게로 연락을 주십시오. 문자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신나는 농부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